오늘도 여전히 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열두 시쯤 됐습니다. 어쩌다 산골살다 팔 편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골프장 뒤로 가면은 어, 이렇게 산길이 하나 있습니다. 처음에 이제 어, 여기 어, 이사와서 터 닦을 때 제 계획은 이제 어, 여기다가 개를, 개를 한 그 뭐 진돗개나 풍산개, 뭐 사냥개 한 두 마리 키워가지고 어, 여기 등산길을 좀 깨끗하게 닦아가지고 운동을 해볼 생각이었던 곳입니다. 보다시피 여기는 원래 여기가 원래 어, 과거에 저기 차 다니는 길이 없을 때는 여기가 어, 저 소금강으로 가는 주 통행로였다고 합니다. 이게 실제로 아, 저번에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임도입니다. 그냥 자연 그대로 사람이 통행이 없, 거의 없어서 뭐 버스 따러 가는 사람 가끔 있고, 그래서 통행이 거의 없는 그런 길입니다. 폭은 한 사람 뭐 길만 잘 닦아 놓으면 차, 차 한 대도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길이죠. 보다시피 좌우로 어, 적송, 홍송이라 그러죠. 이 나무들이 이렇게 빽빽하게 들어서 있는, 어, 여기는 등산 코스로는 뭐 이런 길 요즘 있을까요? 거의 뭐 사람 인적이 거의 없습니다. 비목들이 저렇게 쓰러져 있고 이런 길입니다. 뭐 보통 소나무 이런 홍송들이 이런 것들이 거의 뭐 이 정도로 큰 이런 홍송들이 특히 저 멀리 우리 지인 집 보입니다. 그 입을 따라 쭉 넘어가면 이제 어, 소금강 넘어가는 옛날 길, 어, 소금강이 나온답니다. 실제로 가보진 않았는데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. 어, 다음에 개를 키워서 데리고 가야 좀 이렇게 든든하고 좋을 텐데, 개를 두 마리 키우려 하니까 이 개가 두 마리 키우려면 보통 힘든 일이 아니라서, 아, 저기 사람들이 보이네요. 아, 누가 와 있나 보네. 아, 아, 길 정말 좋습니다. 아, 오늘은 날도 맑고, 아, 그렇게 가파르지도 않고, 여기는 또, 어, 버섯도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어, 그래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이걸로 오늘 또 어쩌다 산골 팔 편 마치겠습니다.